또띠아 피자죠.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저는 맛있게 먹었습니다. 다음에 빠르고 맛있는 요리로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뜨거워. 마늘 좀 자라가지고 한 줌만 뺄게요. 한 줌만. 20줌 정도는 좀 양이 좀 많았다. 마늘을 일단 세척을 한번 하고요. 세척을 한번 하고 편설기에 들어갑니다. 좀 크게 썰면 되거든요, 편을. 좀 작은 거는 2등분, 좀 큰 거는 3등분 이렇게. 야, 피자 한 판 먹으니까 배부르네. 치즈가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엄청 배가 부르네요. 여기에 마늘이 익어가고 있는데 살짝 이렇게 갈색으로 살짝 나면 그냥 여기다 스팸을 넣는 겁니다.
끌게요. <laughs> 색깔은 아주 이뻐요. 색깔은. 다시. 일단 한 번 쓴 팬은 잘 닦아야 돼요. 그래야 좀 이렇게 뭔가 음식을 만들었을 때 정성을 쏟을 수가 있어요. 아까처럼 불은 약하게 약불로 할게요. 또띠아 한 장 놓고요. 폰타나 토마토 소스, 폰타나 토마토 소스 듬뿍. 나름대로는 듬뿍 바른다고 했는데 아까도, 근데 토마토 맛보다는 사실 치즈 맛밖에 안 났어. 그냥 세 숟가락 넣었는데 한 숟가락 더 넣을게요. 한 숟가락 더. 그냥 먹어도 이 폰타나 토마토 소스가 내 입에 맞네. 살짝 새콤한 맛도 있으면서 간이 됐습니다. 간이 돼 있는 맛이네. 여기에 치즈를 뿌려주고요. 와우. 치즈를 뿌려주고요. 치즈 아까만큼 많아. 치즈를 진짜 치즈가 거의 메인이죠. 치즈를 녹여보겠습니다. 또띠아가 타지 않을까. 좀 전에는 걱정을 했는데 안 타더라고. <laughs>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겠습니다. 그래도 한 번은 봐야 되겠죠. 조금 더 익어야 되게. 불이 너무 약했나? 살짝 올려줄게요.
와, 이 정도면 됐습니다. 여기에 마늘과 스팸을 올려주는 거죠. 불은 껐습니다. 지금 후라이팬이 많이 달구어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녹았다. <laughs> 이 상태에서 자, 그냥 뒤집었는데 그냥 뒤집으면 안 되고요. 또띠아를 그냥 한 장 더 얹을게요. 아까는 안 얹었는데 얹을게요, 그냥. 이제 얹어가지고 인상가상.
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닌데. 뭐야? 야, 이거 못 뒤집겠는데? 어디 갔나, 어디. 아까 먹었을 때 조금 얇아가지고요. 제가 얇다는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할게요. 약간 접었는데 안 접고 그대로 이렇게 뒤집기 한 판. 잘 됐을까요? 잘 됐다고 봅니다, 저는. 첫 판에서 제가 아주 맛있게 먹었기 때문에 재료는 좀 완벽했다.